창기 형한테는 당연히 질 수 없고.
요리를 한 번도 안 해본 애야. 라면도 엄마가 끓여준 것만 먹던 애였고. 야, 그렇게 한 번씩 들면서 민심 확인하지 마.
저는 군대에서 많이 먹어봤어요. 소스가 맛있어가지고 배홍동 소스라고 따로 나오거든요. 많이 먹어봤어요.
여름에 좀 즐겨 먹는 것 같아요.
저는 라면 종류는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고 창기 형한테는 당연히 질 수 없고.
저도 뭐 요리는 잘 못하지만 라면은 항상 많이 끓여왔기 때문에 당연히 질 생각 아예 없고, 생긴 거부터 요리 못하게 생겼기 때문에 <laughs> 네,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아, 진짜요? 면을? 아,
창기 형이 자기가 형이라고 <laughs> 저 하고 싶다고 했는데 고맙습니다.
진짜 비빔면 할라 했는데. 너 골라? 너 먼저 해.
아유, 전 심으로 하겠습니다.
너 먼저 해, 너 먼저. 그럼 저는 no.
오케이. <laughs>
뭐 딱히 원하진 않았는데
근데 저는 이걸로 해도 이길 자신이 있기 때문에 양보해드릴게요.
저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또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여름 또 물놀이 또 이런 가잖아요. 놀러 이제 또 삼겹살에 비빔면, 또 이게 또 국룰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집에서 간단하게 좀 건강하게 해먹을 수 있는 골뱅이랑 군만두.
오이는 왜 빼?
오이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만 넣었어요.
뭐부터 해야 되냐?
뭐 그래야지.
오, 형 물 먼저, 물 먼저, 물 먼저.
알아.
아니 누가 냄비부터 하냐?
바로 하면 되잖아.
이 라면도 안 끓여봐가지고.
물 먼저 하는 거 나도 알지. 앉으세요.
제가 이거 쫄쫄면 한번 먹어봤거든요. 먹어봤는데 일반 비빔면 면이랑 조금 면이 좀 달라가지고 좀 더 씹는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 컨셉이랑 좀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뭐 삼겹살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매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계란도 있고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비빔면을 가져볼게요. 쫄쫄면으로 할 자신이 없었거든요. 아니, 저는 오이 좋아하는데 애들이.
저도 오이 좋아합니다.
오이 넣어, 오이.
얘네 안 먹인.
아니 어제 집에 가는데 야 준비 다 됐냐? 이랬어요. 야 오이 그거 뭐냐? 막 이랬어요. 오이 뭐냐 그랬는데 형 제가 내일 뭐 사오나 봐요 막 이러는 거예요. 또 왔는데 또 빈손으로 온 거야. 말만 맨날 뻔디르리 해가지고. 이게 양은이라서 좀 빨리 끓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게 다 기술이죠.
뭘 기술이? 물 끓는데 기술이 어딨어? 벌써 다 끓었어? 야, 얼음 다 얼음 다 썼어.
너무 많이 넣었다.
벌써 견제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삼겹살 여기 있잖아.
오, 역시.
야, 그럼 너네 삼겹살집을 가.
멘트 좋았다.
거기다 골뱅이 어떻게 해? 그냥 넣어?
한번 씻어도 되고 안 씻어도 되고.
네?
씻어도 되고 안 씻어도 되는데. 한번 씻어드릴게요.
손으로 해도 되겠다.
오, 인심이 오메. 오이.
아, 진짜 내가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맛있다니까. 열무도 좀.
야, 그렇게 한 번씩 들면서 민심 확인하지 마. 한 번씩 들어오면서.
와, 삼겹살, 와!
보여? 보여?
나는 골은 끝났고 이제 마늘 들어가요.
너 만두 할 줄 알아?
네.
얘 만두 안 해봤네.
일단 자원이 형이 말씀하신 거는 일단 배홍동 비빔면만의 뭔가 다른 데보다
근데 만두가 좀 부족해서.
야, 만두 왜 다 태웠어? 야, 이거 질 수가 없다 지금 느낌이.
오이를 이렇게 있잖아. 반 자르고
대각선으로 자르고 그리고 다시 눕혀가지고 일자로 맞춘 뒤에.
오이를 왜 떠달라고 했지?
일단 칼 잡는 것부터.
아니,
형, 그냥 이상하게 할 거면 그냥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할까요? 맞아, 다칠 수도 있어요.
세로로
오이 안 할게요.
요리를 한 번도 안 해본 애야. 라면도 엄마가 끓여준 것만 먹던 애였어.
아니 근데 무조건 끝에는 있어야지.
이렇게 빨아야지.
빠졌어요?
빨아야지.
역시.
저는 끝났습니다.
오케이.
아, 빨리. 열무.
열무. 마지막이네.
비주얼부터 완전 달라.
끝났습니다.
저는 여름엔 배홍동이지라는 제목으로 요리를 해봤는데 또 삶은 계란이랑 삼겹살은 쉽게 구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야식으로 먹을 수 있게 만두랑 골뱅이를 이렇게 섞어가지고 맛있게 해봤습니다.
아, 근데 면이 생긴 게 약간 굵기도 좀 다르고 완전 쫄면 스타일인데? 느낌이? 다르네.
진짜 완전 쫄면이. 그냥 비주얼 자체가 완전히 달라.
먹고 입 한 번씩 다 헹구고 맛 섞이면 안 되니까.
창기 형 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쫄면이라 그런지 엄청 쫄깃쫄깃하고 맛있다.
이번에는 본혁이 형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저 먹어볼게요.
하다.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야, 근데 창기 형 거 진짜 맛있어요.
야, 내 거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아, 근데 이거는
<laughs> 창기 형 좀
아니, 머니까.
근데 진짜 이게 이 면으로 한 게 신의 한 수인 게 열무가 진짜 잘 어울려.
가져가긴 해야지.
열무는 말씀 안
그지? 내 거는 쫄면 괜찮아.
나는 개인적으로 난 이 면을 더 좋아해.
선택했어.
내가 이긴 느낌.
야, 봐봐. 야, 보이지? 손이 어디로 가나 봐봐.
저게 내 거 아니에요?
이게 내 거지. 야, 양 봐봐, 양 지금.
근데 이게 확실히 겉면이랑 이게 쫄깃쫄깃한 게 진짜로.
훨씬 쫄깃쫄깃. 주는 속도가 다르잖아. 고명이 여기는 깨고 여기는 튀김인데 여기 중간중간에 들어와서 튀김이 씹히는데 그게 식감이 훨씬 재밌어.
그니까요. 맛이 있네. 와.
뭐 말 안 해도 뭐 남은 양만 봐도 제가 이긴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잘 먹으니까 기분 좋네.
이게
이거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비교를 해볼게요.
마무리. 그럼요.
근데 쫄쫄면이 더 맛있는데?
그치? 이게 식감이 진짜 미쳤다니까?
내가 더 잘한 거야. 더 맛있는 게 아니라.
아니 이게 진짜 근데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네, 확실히 칼로리도 훨씬 적고.
저는 한 5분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먹을 때.
그리고 맛있고.
상대방 거를 그렇게 푸파하는 거는
확실히 배홍동은 배홍동이다.
가끔 다른 데 보면은 비빔장이 잘 안 섞여서 밑에 막 이렇게 색깔이 없는 상태로 먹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비빔장이 많으니까 골고루 잘 섞여서 진짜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진짜로.
맞아.
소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요리 못하는 사람들도 그냥 소스만 사가지고 뭘 버무리고 해가지고 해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창기 형 손이 더 맛있어요.
좀 놀랬던 게 이거 쫄면 너무 탱글하고 말 그대로 쫄깃하고 장도 막 그렇게 맵지도 않고 살짝 새콤달콤한 그런 느낌이고 가 가리지 않는 어떤 그런 게 아닌가.
엄청 자극적이죠.
야,
근데 이거 진짜 미안.
야, 한 편은 줘야지.
근데 이거 진짜 미안.
근데 이건 시작하기 전부터 제가 이길 거를 뭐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저는 제가 한번 만들어 먹어봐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똑같이 한번 먹어봤었거든요. 네, 뭐 삼겹살은 안 먹고 갈배 사이다를 조금 넣으면 맛있다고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한번 해서 먹어봤었는데 애들한테 먹힌 것 같습니다.
패배에 대해서 뭐 전혀 아쉽지 않고 제가 만들었던 걸 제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고 제 음식에 대해서 저도 만족했고 창기 게 더 맛있었던 거지 제게 더 맛이 없었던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창기 게 좀 윤기가 나고 잘 들어갔어요.
거기서 뭐 끝났죠? 그때부터 뭐 끝났죠. 먹는 건 못 봤고 얘기는 들어봤어요. 요즘 MZ는 뜨겁게 먹는다 막 이러고 차갑게 안 먹는다 그래가지고.
그냥 맵기만 한 거보다는 좀 콩가루랑 좀 조화가 좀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
콩가루가 좀 잡아줄 것 같긴 해요.
저는 그리고
저는 둘 다 좋아하긴 합니다. 라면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저도 간단하게 먹을 때는 컵라면 먹고 좀 배부르게 먹고 싶다 하면
맛있는데요? 뜨겁게 처음 먹어봤는데 좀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맵다가 콩가루가 좀 들어있으니까 콩가루가 좀 잡아주는 것 같아서 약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원래 뜨거운 거 비빔면 그거보다 더 맛있는데?
근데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맛있는데?
네, 맛있어요. 아무래도 컵라면은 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좋으니까 삶은 계란 하나 사서 같이 넣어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냥 뭐 그 컵라면 국물 있잖아요. 컵라면에 삼각김밥 이렇게 삼각김밥 넣어서 먹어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어디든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어서 쓰면 되나요? 제가 좋아하는 라면으로 이렇게 컨텐츠를 찍을 수 있어서 너무 또 즐거웠던 것 같고, 또 이렇게 저희 불펜 포수들 저희보다 더 고생하는데 이렇게 또 좋은 시간 가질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도 뭐 거의 저랑 민재가 거의 다 하긴 했지만 굳이 넷 중에 따지자면 거의 성규랑 비슷하지 않나, 그 정도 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본영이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 본영이는 요리를 좀 했기 때문에 보경이는 거의 구경이 80% 이상이 됐기 때문에.
자주 먹던 라면으로 이렇게 콘텐츠 찍어가지고 너무 자신 있었는데 결과가 좀 안 좋았지만 그래도 제 요리에 만족하고 다음에는 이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창기형한테 요리를 좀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둘 다 좋아하는데 어떻게 해? 아, 비빔면엔 삶은 계란, 오이, 김가루 안 넣기, 삼겹살.
I like fried egg, tomato over cucumber. I don't like cucumber. No, I don't. 감사합니다. Fried egg for sure. Cucumbers or tomatoes? I like both. I like both.
Fried egg.
Your choice.
Yummy. Thank you. One more. One more. 감사합니다. Thank you.
웬만해서 넣어 먹진 않는데? 아니 이거 먹는데 굳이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먹진 않아가지고 저 그냥 아무것도 안 먹어. 아, 삼겹살. 저는 딱 이런 거. 아, 편식이 심한 게 아니라 이게 집에 살다 보면 이런 거 해먹을 수가 잘 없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삶은 계란이 맞나?
삶은 계란이 맞지, 비빔면.
아, 그래?
짜장면에 보통 이거고.
근데 난 근데 굳이 토핑으로 먹진 않을 것 같은데?
이제 굳이 정해라고 하면 이제 나는 굳이 정해라고 이제 이렇게 스티커도 주고.
맞죠. 죄송해요.
그럴 수 있지.
화내지 마세요. 아, 저는 오이 진짜 잘 먹거든요. 근데 이거 오이 막 싫어하는 사람들 마음을 이해했어요.
짜장면이 더 맛있다고.
이 타이밍에 내가 굳이 짜장면 맛만 느끼고 싶은데 오이향을 내가 왜 느껴야 되지?
따뜻하게 먹는
한번 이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마음은 이해하겠습니다.
나 이거 진짜 모르겠네.
왜?
이거 비빔면 안 먹어요. 매워서. 매워서? 이런 봉지라면을 잘 안 먹는 것 같아. 아, 오이 싫은데? 근데 토마토도 싫은데?
근데 이거 약간 시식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꼭 골라야 돼요, 둘 중에 하나? 그냥 싫어요. 그 식감도 싫고.
왜?
그냥 싫어요.
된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데.
저희 어색하다니까.
오늘 친해요.
저 안 친해요. 저한테 그때 인터뷰하는 거 김보경 선수라 했잖아요. 저 안 친해요.
김가루 약간 애들이 넣으니까 맛있다 했어. 네, 거의 안 먹어요. 그러게요. 생각보다 많이 안 먹는 것 같았는데.
반숙이에요, 완숙이에요? 난 무조건 반숙이야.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데요?
저 참기름. 참기름은 왜 없어요? 제가 참기름 향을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반숙 계란에
김가루 넣어줘야지. 간간하게 먹어줘야지. 아, 참기름 넣어야지. 좀 보들보들하고 면 안 불게. 소금 한 꼬집 넣어도 딱 간간하게 맛있는.